안녕, 어공이야. 오늘 하루 어땠어? 나는 오늘 하루 열심히 일을 했어. 정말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더라고. 그러는 것 같아. 일을 열심히 할 때는 영상을 찍지 못하고 일을 열심히 조금 덜 할 때는 영상 찍을 시간이 있는 것 같아. 근데 핑계겠지? 아무튼 나는 오늘 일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했어. 그리고 밥 먹고 나서 무조건 바깥을 걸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밥을 먹었지. 그리고 지난 편에 이어서 시드니에 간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오늘은 좀 늦게까지 자료들을 막 찾았어. 예전에 내가 그러니까 2007년부터 가지고 있던 하드디스크가 있는데 그 하드디스크가 갑자기 고장이 난 거야, 중간에. 그래서 정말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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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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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해놓은 자료들만 조금 가지고 있어. 그래도 그게 있으니 어디야? 아참, 저게 마라샹궈라는 건데 <laughs> 나 진짜 저거 다시는 못 먹겠어. 나는 안 맞나봐. 아무튼 시드니에 그렇게 떠나 싱가포르 에어라인을 타고 떠났는데 가자마자 만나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야. 근데 시드니에 가면 한국 사람 만나면 안 돼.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등을 쳐먹어. 나는 그리고 저렇게 캐리어 하나에 가방 하나, <laughs> 저게 나의 모든 짐이었어. 가는 곳곳마다 갈매기들이 나를 반겼고, 그리고 새로운 길, 피트 스트리트, 피트 스트리트 보이지? 저기 되게 유명한 스트리트야. 저게 뭔지 모르고 그냥 예전에 찍었던 건데, 그리고 저렇게 분수대 앞에 사람들이 모여서 전화도 하고 그래. 오페라 하우스도 너무 멋지지. 정말 지금은 좀 많이 변해버려서 그런데 너무 멋져. 그리고 좌측 우측 핸들이 다른 자동차도 너무 멋지고. 이거 봐, 날씨 얼마나 좋아. 저렇게 좋은 날씨에 낚시하면 딱이겠지? 저날 낚시를 했어. 그리고 캥거루도 봤어. 캥거루는 백업하다가 작은 영상으로 남아있어서 작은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플레이가 안 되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대충 하기로 했어. 그렇게 호주의 삶은, 아니 시드니의 삶이지. 시드니의 삶은 정말 좋았어. 새로운 구경, 새로운 볼거리, 그리고 전혀 다른 언어가 여기저기 들려오잖아. 그래서 신기하고 좋았지. 자꾸 그래서 그래서 이런 접속사 많이 쓰는데 이거 되게 좋지 않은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 점점 줄여갈 수 있도록 해볼게. 대본도 써보고 어떤 말을 하면 좋은 말이 될지 설득력 있는 말이 나올지 한번 연습도 해보고, 사실 지금 이 녹음하기 전 한 3번 4번 또 녹음하다가 또 지우고 그랬어.
이렇게 시드니의 삶을 영상으로 조금이라도 담아놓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시드니에서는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지금 보여? 저 도마뱀. 와, 정말 무섭더라. 저 친구가 내가 걸어가야 할 길 가운데 서 있잖아? 그냥 뒤로 돌아가. 근데 쟤가 왜 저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배고파서 저기 있었을 거라 생각해. 그걸 또 찍고 있는 나 봐. 무슨 생각인지 계속 따라가면서 찍고 있어. 저러니 내가 어떻게 저기서 잘 살아 있었을까 싶어. 아무튼 호주의 삶은 순조로웠어, 처음엔. 근데 사기꾼을 만났지. 사기꾼은 나의 집값을 사기쳤고, 그리고 내가 핸드폰이 필요하다라는 걸 알고 플랜을 입힌 것을 나한테 팔아서 자기가 그동안 쓰고 있던 플랜을 내가 쓰고, 그리고 자기는 새로운 핸드폰을 사서 새로운 플랜을 하려고 한 거야. 근데 생각해봐. 왜 그 사람이 쓰고 있는 플랜을 내가 써야 되는 거지? 나는 내가 필요한 플랜을 내가 쓰면 되는 거라고 생각해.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장난치더라고. 그때 한 600불, 집 사기로 한 1500불, 거의 한국 돈으로 그 당시에 한 250만 원 이상은 사기를 당한 것 같아. 근데 그런 사기를 당하고 나니까 정신이 바짝 차려지더라고. 그 이후로 전혀 사기를 당하지 않았지. 사람들은 사람을 서로 사기치려고 만나는가 싶을 정도로 또 다른 사람을 만나면 사기를 치려고 하는 것 같았어. 근데 그건 하나의 편견이더라. 나는 좋은 사람들을 만났어. 시드니에서 사기만 치는 사람들을 만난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람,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 중에 한 사람이 나의 멘토가 돼, 나의 스승이 되지. 이렇게 찍어놓은 영상들을 보니까 너무 옛날 생각나고 좋더라. 그리고 오늘 점심시간에 바깥에 나가서 길을 걸으면서 찍었는데 옛날 시드니 생각도 나고 너무 좋았어. 너희들은 시드니나 아니면 다른 외국에 나간 경험이 있어? 그러면 그곳에서 혹시 사기치려고 했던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어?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줘봐. 너무 궁금해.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해볼게. 왜냐면 백업이 잘 돼 있거든. <laughs> 그럼 안녕.